울산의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를 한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는 문화박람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규모를 키워 체험거리와 볼거리가 더욱 풍성해졌습니다. 배윤주 기자입니다.
전시장으로 들어서자 울산의 상징 귀여운 고래 캐릭터들이 관람객을 맞이합니다. 가지각색의 문화 콘텐츠 부스들이 올해는 전통과 도전, 협력, 미래라는 4가지 테마로 공간을 가득 채웠습니다. 첫 번째 테마는 전통. 향교에서 성균관 유생들에게 활쏘기를 배우고 오색실을 정성스레 꼬아 전통 팔찌 장명루를 만들어 봅니다.
손녀하고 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볼거리도 많고 다양한 프로그램 참 좋아요.
도전 테마에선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든 동호회 부스가 체험거리를 제공합니다. 목공예와 유리공예, 보태니컬 아트까지 경험해보며 새로운 취미를 탐색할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는 사람들만 그림을 배우러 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함으로써 사람들한테 보태니컬 아트가 어떤 건지 그냥 맛배기라도 간단하게 설명할 수 있고 아이들한테 이런 거 체험함으로써.
5개 구군의 홍보관은 남녀노소에게 인기입니다. 북구는 자동차, 울주군은 추억 속의 남창역을 주제로 부스를 꾸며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 2회째를 맞은 문화박람회는 올해 규모를 키워 지난해 83개이던 부스를 365개로 4배 이상 늘렸습니다. 덕분에 지역 문화예술인들의 작품이 전시된 아트스페이스도 곳곳에 마련됐고 뮤지컬과 비보잉 등 공연도 진행됩니다.
지역의 축제, 행사 그리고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작은 공연 전시들까지도 함께 저희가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이참에 방문하신다면 다양한 울산 문화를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다채로운 문화 콘텐츠들로 풍성한 울산 문화박람회는 오는 일요일까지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서 계속됩니다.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